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운기입니다. 지난 주말 안타까운 소식이 잇따라 전해졌지요. 이태원 참사와 관련해서 정보보고서 삭제에 관여한 의혹으로 조사를 받은 용산경찰서 정보계장이 극단적인 선택을 했고, 어제는 참사 이후에 치료를 받아오던 20대 여성이 끝내 숨지면서 희생자가 모두 158명으로 늘어났습니다. 화불단행, 불행은 홀로 오지 않는다는 뜻의 사자성어인데요. 이제 비극은 더 이상 없었으면 하는 마음 간절합니다. 사태가 이 지경인데 이상민 행안부 장관은 누군들 폼나게 사표 던지고 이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지 않겠냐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이상민 장관은 차라리 좀 아무 말 하지 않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백운기의 시사1번지 출발합니다. 네, 월요일 아침 함께할 네 분 패널 소개하겠습니다. 신성범 전 새누리당 의원, 박원석 전 의원, 정기남 조선대 객원교수, 정군기 동국대 객원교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여러분이 함께 만들어가는 백운기의 시사1번지 유튜브 실시간 댓글 참여해 주시면 저희가 소개해드리고 선물 드리고 있습니다. 전지현 씨 BHC 치킨 쿠폰, 그리고 자연주의 화장품 글래모의 클렌징 폼 드리고 있습니다. 문자 메시지 샵 2315로도 의견 보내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사1번지 1주년 기념 오행시 공모 당선되신 분들 지난 주말로 제가 마감하겠다고 했는데요. 아무래도 좀 상황이 여러 가지 좋지 않아서 마음 불편하신 분들이 많으셨나 봅니다. 아직도 안 보낸 분들이 많으셔서 내일까지로 연장하겠습니다. 내일까지 모두 보내주십시오. 아직도 안 보내주신 분들이 많아서 선물을 지금 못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왜 아직 안 오냐 하고 물어보는 분도 많이 계십니다. 시사1번지 메일 주소 sisa1st@ikbc.co.kr로 성함, 주소, 전화번호 보내주십시오. 대상 받으신 두 분 롯데관광 크루즈 여행권 두 분은 연락되셨고요. 오스템 임플란트에서 제공하는 기능성 치약 칫솔 세트 받으실 분들, 그리고 커피 쿠폰 받으시는 분들 아직 연락이 안 온 분들이 많습니다. 서둘러서 내일까지 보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캄보디아 프놈펜에서 열린 아세안 정상회의, 그리고 끝난 뒤에 바이든 미국 대통령, 기시다 일본 총리와 정상회담을 하고 오늘 새벽에는 두 번째 방문지인 인도네시아 발리에 도착해서 주요 20개국 G20 관련 일정에 돌입했습니다. 발리에서는 한중 정상회담이 열릴지가 관심사인데요.
먼저 신성범 의원께 이번 아세안 정상회의 성과 어떻게 정리하시겠습니까?
우리가 흔히 아세안 하면 너무 좀 낯설게, 아니 가깝지만 멀게 느끼는 대목이 뭐랄까 무시하는 저는 그런 성향.
네.
예를 들어서 지금 앵커께서도 방콕 특파원 했지만 사실 우리 언론사도 그렇고 동남아시아 특파원 별로 없었잖아요. 방콕에 한 명 있을 뿐이지 뭐. 근데 나라 한번 따져보면 캄보디아, 베트남, 라오스, 필리핀, 싱가포르, 태국, 말레이시아, 미얀마, 브루나이, 인도네시아. 그럴싸한데, 근데 저는 뭐 요번 한 말씀 요걸 꼭 지적하고 싶고, 또 하나는 제가 보기에는 첫째는 순서가 어떻게 돼요? 한미 정상회담 했죠. 윤석열 대통령 바이든 한미 정상회담하고 한미일 정상회담하고 그다음에 한일 요 삼각 공조 체제를 형식도 잘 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결론이 뭐냐? 자, 한미일 정상회담에서는 북한 핵 문제에 대해서 두 가지가 핵심 성과다. 하나는 핵우산을 포함한 북한 핵 대응, 이른바 확장 억제를 강화하겠다는 거죠. 핵우산을 확실하게 미국이 보장하겠다는 약속을 했다는데, 하나는 또 북한 미사일 정보를 세 나라, 일본까지 포함해서 한미일이 실시간으로 공유하겠다. 실시간 공유, 정보 공유. 이 말은 지소미아를 공식화하겠다는 걸로 해석이 되는 거고, 또 하나는 세 나라가 한미일 정상회담에서 발표한 게 공동성명의 요지가 중국을 겨냥한 거예요. 결국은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중국의 형상 변경 시도는 안 된다. 이게 불법적인 해양 권익 주장, 또 매립 지역의 군사화를 포함해서 인도 태평양 수역에서 그 어떤 일방적 현상 변경 시도에 강력히 반대한다. 중국을 겨냥한 거다. 이게 대중국 한미일 삼각 공조를 정확히 했다. 아주 거칠게 이야기하면 미국 중국 패권 경쟁 과정에서 대한민국은 윤석열 대통령 정부는 미국 쪽에 서겠다는 의지를 분명히 밝혔다.
예.
이거죠.
그게 성과다 이거죠?
뭐 성과, 그렇죠. 뭐 결과다.
알겠습니다.
<laughs> 그게 G20, 그러니까 이번에 발리에서 시진핑 중국 주석이 이제 3년이면 확정하고 와서 윤석열 대통령이 어떤 이야기를 할지는 변론으로 하고.
초반에 아세안 정상회의 설명하면서 아세안 국가들 얘기하셨잖아요.
예, 예.
일반 국민들이 궁금해한 게 한미일은 아세안이 아니잖아요.
예.
근데 왜 거기에 갔대요?
아, 다 이렇게 초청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러시아도 초청하고 나토도 초청하고 하는 그 옵저버 자격으로 갔던 거고, 미국은 계속 참여해왔죠, 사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아세안 정상회의 참석했는데 아세안 정상회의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가 이런 것이 좀 사실은 뉴스가 돼야 그 회의에 걸맞는 건데 한미일 정상회담이 <laughs> 가장 큰 이슈가 되다 보니까 예, 국민들은 이거는 어떤 회담이고 어떤 외교인가 궁금해하는 할 수도 있어요.
아, 예.
그렇죠?
그러니까 정확히 지금 캄보디아에서 열린 회의가 동아시아 정상회의입니다. 그러니까 매년 동아시아 지역의 16개 국가와 미국, 러시아까지 참여하는 경우에 따라서는 옵저버가 더 늘어나기도 하는데요.
동아시아 정상회의는 늘 사실 보면 이제 안보가 주된 그 회의의 의제로 오르고 이번에도 그런 차원에서 이제 한미일 간의 연쇄적인 이각 삼각 회담이 있었는데 앞서 이제 신성범 의원님께서 성과라고 혹은 결과라고 표현하셨던 지금 미중 간의 패권 경쟁에서 우리가 어느 한편에 확실히 서겠다는 게 어쩌면 우리 외교를 굉장히 위험에 빠뜨릴 수도 있겠다. 저는 그런 걱정이 들어요. 그래서 거꾸로 묻고 싶은 건 대중 외교의 보관을 이 정부가 뭘 갖고 있는가. 이 점에 대해서 저는 궁금하고요.
예.
G20 정상회의에서 한중 정상회담은 뭐 지금까지 조율이 없었던 걸로 봐서 열리지 않을 걸로 보이는데 추후라도 그러면은 이제 한미일 간의 안보 협력이나 한미일 3국 간의 관계를 긴밀히 했다면 그 다음에 대중 외교의 기조를 어떻게 가져나갈지 이 점에 대해서 보관이 있고 전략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니까 저는 인도태평양 전략이라는 건 사실 우리 전략이 아닙니다. 근데 우리가 거기에 너무 이렇게 쉽게 이렇게 발을 담그는 게 과연 우리 외교에 있어서 그렇게 큰 도움이 되나 싶은 생각이 있고요. 물론 한미동맹이라는 건 우리로서는 피할 수 없는 현실이고 또 지금처럼 북핵 위기가 고조되는 상황에서 한미동맹에 기초한 안보협력을 튼튼히 해야 되는 건 맞고 거기에 일본의 협력도 필요한 건 맞는데 북핵 문제를 넘어서까지 우리가 일본과 모든 이 외교 현안에 다자간 외교 현안에 협력할 거냐 하는 건 또 다른 문제라고 보고요.
예.
그리고 저는 이 우리 한 지금 미간에 그리고 혹은 한 중간에 사실은 문재인 정부 때까지만 하더라도 일종의 약간 이제 균형자적인 입장을 취했던 게 있습니다. 그 점은 우리가 한미동맹을 중시하더라도 중국과의 관계를 위험에 빠뜨릴 만한 이제 그런 외교는 하지 않는다는 가이드라인이 있었던 거고, 그러기 위해서는 외교 사안 사안마다 사안별로 조심스럽게 조율을 해야 되고 언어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번 선언은 너무 포괄적인 데다가 너무 포괄적인 언어가 담겨 있어요.
예.
이거는 중국 쪽에서 해석하기에 따라서는 대단히 어쨌든 우리 정부에 대해서 불만을 가질 수도 있기 때문에 글쎄요, 저는 글쎄 성과보다는 위험이 커진 게 아닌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예, 자, 두 분한테서 성과 설명 들어봤는데요. 좀 어려울 수도 있고 다만 이제 좀 이 부분을 좀 생각을 해보고 싶은데요. 정기남 교수님, 지금도 이렇게 댓글들 많이 올라오는 걸 보면 팔짱으로 외교 성과 다 날렸다, 뭐 이런 얘기들이 올라오고, 이건 그 얘기 같아요.
네.
김건희 여사가 바이든 팔짱 끼고 같이 사진 찍은 것, 그 얘기인데 왜 이렇게 그 외교 현장에서 대통령이 열심히 일을 하면은 그 부분에 이렇게 자꾸 좀 홍보가 잘 안 되는 겁니까? 아니면 왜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글쎄요. 저는 뭐 외교 현장에서 열심히 국익을 위해서 뛰는 대통령과 또 대통령 부인 행보 하나하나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관심도 많이 가지고 있고 또 평가하는 것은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나치게 이제 이게 정말 편안한 의미에서의 외교 성과를 보여주는 어떤 소통 행보 뭐 이런 거라면 모르겠는데 좀 지나치게 좀 이 소통이 단절된 느낌 때문에 오히려 더 국민들의 평가가 좀 방향이 좀 다른 각도에서 보시는 것 같아요. 이를테면 이번에 지금 정상회의에 참여하고 있는 김건희 여사만 하더라도 아니 반드시 가야 되는 건데 예를 들면 정상적인 외교에는 관심이 없고 오히려 어떤 이미지 연출에만 연출 사진 촬영에만 오히려 이렇게 임하고 있는 건 아닌지, 이 순방 일정을 그런 식으로 소비하고 있는 거 아닌지, 이건 어떻게 보면 외교적으로 봐도 이례적일 뿐만 아니라 공식 프로그램에 참석도 않고 가는 거잖아요. 또 외교적 결례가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이제 비판까지 따르는 것 아니겠습니까? 더더욱이나 윤석열 대통령은 뭐 언론에 대해서 나름대로 지금 여과 없이 드러내고 있잖아요. 이 천박한 언론관을 드러내고 있어요. MBC 전용기 탑승 배제에서 시작해서 또 풀 기자단 취재 불허 뭐 이런 것들을 보여주니까 국민들이 볼 때는 외교적 성과에 주목도 좀 하고 해야 되는데 지금 이를 오히려 대통령과 대통령 부인이 만들다 보니까 국민적 관심이 조금은 좀 다른 쪽으로 가는 그런 좀 불가피한 상황이라고 보여져요.
김건희 여사 부분은 좀 따로 떼어서 생각해 보기로 하고요. 정군기 교수님, 이 <clears throat> 대통령 행사라든지 정상회담은 이제 풀 기자가 들어가서 나중에 전체 이제 기자단에 알려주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이번에 풀 기자를 못 들어가게 했다는데 이런 경우가 있습니까?
저도 기자 생활을 해봤지만 처음 들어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전속 취재라는 말이 나왔던데요.
예.
전속 취재. 처음 들어보는 얘기인데 뭔가 그 정상회담 거기에 정말 레거시 미디어들이 들어가서 뭐 또 하나의 또 어떤 대통령의 실책을 조그마한 실책을 끄집어내서 과대 포장할까 봐 미리 차단한 거 아니냐라는 의혹이 있는데
전속 취재는 그러면 누가 한 겁니까?
직원이 했다고 그러죠.
그게 무슨 취재지요?
그 용어들 자체도 웃긴 거죠.
예.
예, 저도 뭐 기자 출신이다 보니까 이건 취재가 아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직원이 가서 일하는 거는 그냥 대통령 하는 것을 이렇게 보고 적는 거지 기자가 취재하는 거하고는 다르잖아요. 시각이 다른데.
그렇습니다. 그 예를 들어서 이제 영상 취재 같은 경우도 대통령실에 이제 영상 전속 사진사가 있고 또 우리 뭐 KBS나 MBC나 SBS처럼 그 청와대 출입 기자, 사진 기자들이 있는데 보통 방송사 사진 기자들이 불가피한 상황이 될 때 청와대 그 영상 촬영 기자가 들어가거든요.
예, 그때 전속이라는 말은 쓰지요.
근데 이번에는 어떻게 그 취재 명목으로 청와대 직원이 들어갔다는 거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에요. 꼼수라게밖에 볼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아무리 윤석열 정권을 뭐 옹호를 하고 싶어도 이거는 역시 꼼수다. 역시 마이너스 뭐 한 5점 정도 되겠습니다.
제가 아주 그냥 단적으로 쉽게 표현을 하자면 조선중앙TV 방식인 거죠. <laughs> 조선중앙TV는 사후에 자기들이 내보내고 싶은 장면만 내보내잖아요. 그런 식으로 대통령실에서 보내고 싶은 워딩, 대통령실에서 주고 싶은 사진, 이것만 지금 내보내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취재입니까? 취재 제한이죠. 저는 이 정부의 언론관에 대해서 정말 개탄스럽습니다.
신성범 의원, 지난번 MBC 저녁에 못하게 하는 것도 그렇고 이렇게 취재 제한하는 것, 이것은 좀 지양해야 될 것 같지 않습니까?
지양해야죠. 그러니까 이게 다만 제가 보기엔 이건 좀 알아볼 대목은 그 뭐랄까 회담 당사국끼리의 합의에 따라 이루어졌다. 이렇게 이 말은 미국하고 일본 측이나 이렇게 해서 합의를 한 건지 아니면 양쪽 다 아이고 우리 원래 뭐 이렇게 뭐랄까 이게 잘 모르겠어요. 저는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모양새는 이상해졌다 말씀을 드리고 앞서 이야기한 김건희 씨 행보와 관련해서는 좀 과도한 측면이 좀 있다는 사실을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그게 과도하다는 생각 가지실 만한데, 아니 그러니까 그건 이제 한번 따로 봅시다.
아니 앙코르와트 말이야. 오케이. 아니.
지금 일단 취재 얘기하고 김건희 여사 부분은 예,
<coughs> 네, 취재. 예, 저는 다만 이제 그걸 확인했으면 좋겠어요. 회담 당사국끼리의 합의에 따라 이루어진 건지 미국 기자나 일본 기자는 갔는데 우리는 못 들어간 건지 이런 걸 좀 확인한 후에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이제 기시다 총리는 발리 떠나기 전에 기자들 만나서 13분간 회담 성과 설명을 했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그것과 또 비교가 되니까 그 전에 바이든 날리면 논란이 없었다면 모르고, 또 MBC 기자를 전용기 안 태웠다면, 뭐 안 태우는 그런 일이 없었다면 모르는데, 그런 일이 있는 마당에 또 전속 취재니 뭐 이렇게 해가지고 기자들 취재를 못하게 하니 이건 좀 아닌가 아닌가 그런 얘기가 나오죠. 이 상황에서 정리 안 하면 계속 이렇게 갈 수 있어요. 이거 언론 다른 부분은 몰라도 언론 입을 막으면 안 되죠. 예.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아마 저 귀국한 이후에나 보면 이제 대통령실 출입 기자 중에 기자 칼럼을 통해서 아마 전말이 공개되는 또는 미디어 오늘이라는 데를 통해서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예. 예. 김건희 여사 일정과 관련해서 그리고 또 바이든 대통령과 찍은 사진 논란이 좀 되고 있습니다. 먼저 김건희 여사가 이번에 캄보디아에서 정상 부부들 이제 내외들이 많이 왔죠. 근데 부인들 일정이 앙코르와트를 가는 거라고 합니다. 앙코르와트는 세계 문화유산이죠. 그리고 당연히 이제 그 캄보디아가 자랑하는 곳이니까 대통령 부인들이 다 가는데 그 일정에 빠지고 캄보디아에 있는 헤브론 병원이라고 하는 곳에 가서 어린이 심장병 수술한 어린이를 안고 사진을 찍었는데 이걸 이제 대통령실에서 공개를 했습니다. 민주당에서는 무슨 사진을 이렇게 많이 뿌리냐라고 하고 그 사진을 보면 오드리 헵번이 이렇게 찍었던 사진과 너무 각도도 비슷하고 모양도 비슷하다. 이거 뭐 따라하기 아니냐, 코스프레다 이런 얘기 나오는데 그 사진 한번 잠깐 볼 수 있나요? 예. 지금 김건희 여사가 먼 곳을 응시하면서 어린이를 안고 있는 모습, 그리고 오드리 헵번이 기아 상태의 아이를 이렇게 안고 있는 그런 모습과 비교가 됐는데, 신성범 의원, 어떤 이야기를 하시고 싶었던 거예요?
아니, 두 가지인데요. 그러니까 첫째는 그러면은 공식 배우자 공식 일정을 따라갔어야 되느냐 아니면 가야 선택일 텐데, 제 배우자 공식 일정 장소가 앙코르와트였다. 그럼 김건희 여사는 옛날에 앙코르와트를 다녀왔다. 거기 관광 가는 것보다는 관광으로 비춰질 때 있을 텐데 옛날에 김정숙 여사 생각으로 나고, 그래서 자기는 봉사활동 내지는 뭐 하나 생각 다른 걸로 가겠다. 그것도 한국인이 운영하는 헤브론 병원에 가서 하겠다는 대목이 틀린 거야 맞는 거냐, 좋은 거냐 나쁜 거냐, 올바른 결정이 아니냐, 그 판단 하나. 두 번째, 저 사진 문제는 김건희 여사가 멀리 응시하는 표정이 걸리기는 하지만 어린애를 저 선천성 심장병 질환자를 안을 때 뭐 어떻게 안을 수 있겠느냐, 이 문제까지도 보면 저는 과도하다는 것이죠. 사진을 왜 이리 많이 뿌리냐는 야당의 질타도 제가 보기에는 과도한 측면이 있는 거고, 또 오드리 헵번 흉내내냐 라 비아냥거리는 것도 그냥 김건희 여사가 싫다는 것의 다른 표현일 뿐, 이게 왜 이렇게 돼야 되느냐 하는 데 대해서 저는 약간 고개를 갸우뚱했다 이런 말씀이에요.
좋게 보는 사람은 어떻게 봐도 예쁘게 보는 거고 또 그렇지 않으면 다를 수 있으니까 그렇다고 칩시다. 그런데 일단 공식적으로 대통령 부인 정상 외교잖아요. 그러면은 그 행사가 이렇게 일정이 잡혀 있는데 그거를 가는 게 맞냐, 아니고 개인 일정으로 이렇게 뭐 봉사활동을 하는 게 맞냐라고 했을 때 그 나라가 자랑하는 문화유산에 외국에서 온 정상들의 부인들에게 이렇게 소개를 하고 보여주면서 그 나라 문화의 자긍심을 좀 높이고 국민들에게 이렇게 좀 우리가 훌륭한 문화유산을 가지고 있다, 이런 거를 보여주고 싶은 게 주최국의 마음 아니겠어요, 정군기 교수?
그렇죠. 예, 저는 뭐 백운기 앵커님의 <laughs> 말씀에 동감하고요. 우선 그 김건희 여사가 이번에 이렇게 노출이 많이 된 게 결과적으로 바람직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조금 전에 우리 그 박 의원님이 여러 가지 정리를 잘 해주셨는데 아세안에 가가지고 한미일 회담을 하면서 대통령이 나름대로 그 물론 그 박 의원님 생각은 또 너무 치우친 거 아니야라는 얘기를 했지만 한국과 미국 그 동맹에 관한 확실한 그 이니셔티브 발언을 많이 했어요. 인도 태평양이란 말까지 써가면서 우리는 확실하게 자유민주주의 진영에서 서방의 시각에서 미국 편이다라는 걸 얘기를 해줬고 일본하고도 강제징용 얘기까지 끌어내면서 메시지가 많이 있었습니다. 뭐 나중에 구체적으로 이게 뭐 어떻게 실현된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그런 이 상황에서 김건희 여사가 노출이 됐거든요. 근데 김건희 여사가 이 홍보라든가 이 이미지 프레젠테이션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타이밍이 별로 안 좋았다. 본인이 이렇게 생각을 하면 참모들이 말려야 되는 겁니다. 조금 자제를 시킨다든가 조금 그 사진 노출 빈도를 줄인다든가 해야 되는데 결국은 이게 대통령의 외교를 아예 그냥 덮어버리는 결과가 되니까 아까 그런 사진도 나오고 또 오드리 헵번 또 뭐 그 따라서 했다. 또 재클린 케네디 옷 따라서 했다. 이런 얘기로서 그냥 본질은 희화돼 버리는 이런 상황이 된 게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이제 또 관심이 그쪽으로 쏠리고 결국은 그 관심이 쏠리는 만큼 윤석열 대통령의 외교 성과는 또 축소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사진을 뿌리는 게 과연 바람직한 건가? 이게 뿌리면 아무래도 화제되고 관심 가질 수밖에 없는 거죠. 서다희님, 그 나라에서 정해준 일정을 하고 따로 하고 싶은 걸 해야지 예의 없는 것 아닌가요? 그리고 비공식이면 사진을 뿌리지 말든가요. 그런 의견 주셨고요. 한윤숙님, 영부인이 공식 활동을 해야지 왜 셀럽 활동을 합니까? 이런 의견 주셨어요. 누구라고 밝히질 않겠는데 저런 것도 표절합니까? 뭐 이런 의견 주신 분도 있는데, 정기남 교수, 그 일정을, 이 영부인 일정을 지금 부속실, 이 부속실이 없잖아요.
없죠.
그러면은 누가 지금 일정을 짜고 관리를 하고 있는 걸까요?
그러니까 이제 기본적인 일 부속실에서 그 배우자 팀 정도의 한 두세 명의 인력이 그 역할을 하고 있는 것으로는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저는 뭐 이 부속실의 존재 여부가 결국은 지금 김건희 여사의 행보에 대해서 일정하게 역할할 수 있을까? 저는 좀 약간 회의적이에요. 기본적으로 오늘 아침 저는 뉴스를 보면서 저는 이런 사자성어가 떠오르더라고요. 부창부수다. 무슨 얘기냐면 남편인 윤석열 대통령은 출입기자 전용기 탑승 배제해. 정상회담 공동 취재 불허해. 자, 부인은 뭡니까? 결국은 일방적인 연출 사진만 배포해. 그것도 현장 사진도 아니고 다 연출된 사진을 그냥 뿌리는 방식이란 말이에요.
저는 그래서 이게 소통이라고 하는 것은 공개된 행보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거기서 배우자의 이미지가 나오는 것이고 또 기자들이 언론이 평가하는 거잖아요. 이것을 그냥 소외된 사람, 약자 보호 이미지를 인위적으로 전달하려고 하니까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거다. 저는 국민들이 제대로 평가할 수 있도록 보여주는 것이 홍보의 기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김건희 여사가 바이든 대통령과 함께 팔짱을 끼고 찍은 사진도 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바이든 대통령과 이렇게 나란히 섰는데 팔짱을 끼었습니다. 자연스럽게 보이긴 하죠. 그리고 가슴을 가까이 이렇게 밀착을 해서 너무 가까이 붙은 거 아니냐 그런 지적도 나오고 있는데 글쎄요. 뭐 신성범 의원 몇 번 만나서 친숙해져서 저런 포즈를 취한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서울에 바이든이 왔을 때 marry up, marry up 위로 결혼했다. 결혼 잘한 사람이다. 뭐 이렇게 쉽게 세웠다는 그게 뭐 친하겠죠. 친하니까 저런 포즈가 나왔을 텐데 저 사진하고 이제 예를 들어서 거기 병원에 가서 선천성 심장병 어린애 앉은 사진하고 두 종류가 뿌려져, 뭐 어떻게 보면 배포되니까 이제 이런 반응들이 국내에서 나오는 것 같은데 저 부분을 어떻게 봐야 될까요? 저는 다만 이런 점은 분명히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사적으로 접근한다. 외교 현장에서 안면, 사적 관계, 인연을 하면서 굉장히 부부가 마치 이렇게 양쪽에 붙어서 하는 거는 좀 안 좋아 보인다는 사실 인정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영부인이 이런 행동을 하는 것을 일정을 소환을 갖다가 전체적으로 국내에서 완전히 이렇게 비판적으로 보고 사진 뿌리고 다니냐 코스프레하고 다니냐라고 하는 저는 이 분위기는 좀 굉장히 제가 보기에는 저한테는 불편해. 이런 해석 자체가.
저 사진에 보이는 모습이 불편해요? 아니면 지금 반응이 불편해요?
아주 반응도 불편하고 저 사진은 특히 저 사진 그러니까 양쪽에서 부부가 우리 대통령 부부가 마치 바이든을 이렇게 옹위하는 듯한 이런 모습 저 사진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예.
저는 저 사진 사실 보고 싶지 않았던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거예요. 김건희 여사가 바이든 대통령과 사진을 찍을 때 저 포즈가 적절했느냐. 그 대통령의 부인으로서, 우리나라 대통령의 부인으로서. 또 하나 찍었으면 좀 자연스럽게 찍은 사진이라면은 뭐 그냥 개인적인 것으로 할 수는 있겠죠. 공식 사진이 아니고. 근데 대통령실에서 제공해서 이렇게 공개된 사진이란 말이에요.
그거는 적절하냐?
이제 홍보나 라인에서 보면은 전략이나 전술이 별로 없는 것처럼 느껴진 대목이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제 계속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전략 전술이 있으니까 배포하는 거죠.
틀린 거죠. 이게 정서를 모르고 하는 거죠.
저는 일단 외교에는 프로토콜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의전이라는 게 있고 이제 그런 기준에서 보면 사실 나올 수 없는 사진이 나온 거죠. 저게 무슨 사적인 친분 관계에서 만난 게 아니잖아요.
혹시 그 전에 그 외국 정상하고 다른 나라 정상 부인이 저렇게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외교 프로토콜을 말씀드리는 거고, 물론 공개되지 않는 일종의 이제 친교 사진으로서는 어떤 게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이거는 찍어가지고 공개를 해버렸어요. 굉장히 좀 당황스러운 장면이라고 보고, 저게 개인 자격으로 가가지고 개인 친분 관계에서 만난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냥 사인이 SNS나 올릴 법한 그런 사진을 이게 대통령 홍보실에서 냈다는 거는 지금 이 특히 이제 영부인의 일정과 관련된 홍보는 영부인의 의지로 되는 것 같아요. 어떤 참모들의 공식적인 관리 이런 차원에서 되는 게 같지 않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외교 프로토콜상 배우자 세션에 참여해야죠. 그거는 다른 정상 배우자들과의 교류 때문이라도 친교 때문이라도 참석을 해야 됩니다. 그것도 외교이기 때문에. 근데 거기에서 본인만 이렇게 좀 튀는 행동을 했고, 병원에 가서 봉사활동을 했다. 그 선의는 제가 인정할 수 있겠습니다만 그 사진이 또 공교롭게 그 이전에도 이른바 이제 뭐 패러디 논란이 있었는데 오드리 헵번의 그 오드리 헵번이 했던 봉사는 차원이 다른 봉사죠. 그분은 평생 그렇게 사셨는데 그걸 연출했다. 리플리 증후군 아닌가요? 저는 그런 의심마저 좀 들더라고요.
아니, 제가 이제 그래서 예를 들어서 바이든의 그러면 부인 질 바이든 여사가 한국 와서 다른 국제 정상에서 다른 정상 부인들은 다 경주 우리 대한민국 문화체육관광부에서 해가지고 쫙 경주로 쫙 가는데 질 바이든만 빠져갖고 미 8군 병원에 가서 앓아 누워 있는 사람들 만나겠다 하는 게 우리한테 그렇게 나쁜 건가요? 나쁘게 우리를 무시하는 거야? 우리는 이렇게 느껴지나요? 저는 이 대목은 제가 보기엔 약간의 억지스러운 거야. 앙코르와트 다 가야 되는데 왜 안 갔어요? 그 가서 개인적 일정으로 멋있게 보이려고 그거 갔습니까? 라고 하는 대목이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억지스러운 거다 이거예요.
아니 억지일 수는 있는 억지로 느끼는 수는 모르겠지만 저는 기본적인 그 대통령 부인들 배우자들의 일정을 소화하고 또 개인 관심 있는 영역 뭐 앞서 얘기 나왔습니다. 뭐 소외된 사람이 됐든 약자 보호 이미지가 됐든 이거 추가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이제 결여되니까 문제되는 거죠.
예, 1부 마칠 시간이 됐어요. 네, 15 듣고 이어가겠습니다.